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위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아멘. 어, 지금 어, 르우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지파 어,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세 지파가 어, 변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왜 이런 자기 방어하는 이 시간이 필요할까요? 분란이 일어난 겁니다. 처음 첫 어, 분란이지요. 어, 발단은 우리가 아, 쉽게 볼 수 있지요. 큰 제단을 세운 겁니다.
이런 일들을 행한 이들이요, 어, 루벤, 갓, 아, 므낫세 반지파 그랬죠. 왜 그랬겠습니까? 이들은 어, 많은 지파들이 차지하고 있는 강 이제 서쪽, 그러니까 요단강 서쪽에 약속의 땅으로 일컫는 가나안 땅, 거기에 정착한 것이 아니고 강 동편에, 동편에 있습니다. 우리로 치면 뭐 적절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무심천, 저쪽, 이쪽. 옛날에는 무슨 다리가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이게 경계가 뚜렷한 거예요. 그리고 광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로 가나안 저쪽, 즉 서쪽을 말씀하셨지 동쪽에 대하여서는 말씀하지 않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서쪽을 얘기하면서 강 이남이나 또 이북이나 같이 얘기하신 거잖아요. 근데 대표로 서쪽을 자꾸 말씀하셨기 때문에 약속의 땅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땅을 이야기했기에 모세가 가나안 서쪽을 못 건너갔잖아요. 그러면서 이미 모세 때에 두 왕 처리하면서 좋은 땅들을 얻었거든요. 그 땅들을 우리가 어, 알다시피 가나안 서쪽 가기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고 지금 세 지파가 모세를 통하여서 그렇게 분할을 받은 거예요. 분배를 받은 겁니다. 대신에 전쟁 후에 와라. 그래서 어, 자신들의 가족들은 두고 장정들은 출정을 했잖아요. 전쟁이 다 끝났습니다. 돌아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이십삼 절 우리 다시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절대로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지금 나머지 서쪽에 정착한 지파들이요, 오해한 것은 무엇입니까? 실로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번제를 이미 쌓았고 그곳이 합의하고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예배 처소, 예배 장소라고 확정했습니다. 근데 서쪽에 이들이 가면서 또 제단을 쌓아버리니까 어허, 이 사람들 봐라. 다른 제단을 쌓았네. 그래서 전쟁하려고 한 거예요. 다행한, 다행인 것은 전쟁하기 전에 왜 그랬는지 소명할 기회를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지파가 우리가 읽은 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의 내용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자기 방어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변론하는 거예요. 절대로 다른 제단을 쌓은 건 아니다. 제단 쌓는 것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보니까 목적이 두 개인지 알 수 있죠. 하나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께 제사 지내기 위해서 제단을 쌓고, 두 번째는 이제 관람용, 관상용, 기념용으로 쌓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후자의 목적으로 이렇게 한 겁니다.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근데 이 미터가 훌쩍 넘는 큰 제단이에요. 그 제단은 기념용으로 쌓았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만약 그거를 제단용으로 쌓았으면 저 실로에 있는 제단이 아니고 여기에 우리끼리만 예배드리려고 여기다 제단을 쌓았으면 이십삼 절 하반절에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절대 그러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 제단을 쌓았는가? 기념하기 위해서 쌓았다. 이러면서 말하고 있죠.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이같이 하였노라. 목적이 있대요. 원문에 보니까 근심이 되어서 걱정이 있어서 그런 뜻입니다. 근심과 걱정 때문에 예, 이처럼 했다. 어떤 근심입니까? 후일에 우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말할까봐 걱정되었다 이거예요. 자, 어, 후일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미래의, 장래의 그 뜻이잖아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백 년 후 그 구체적인 때에 이렇게 경계가 뚜렷한 곳에서 이제 나뉘어졌는데, 그리고 예전부터 약속의 땅은 주로 젖과 꿀이 흐르는 서쪽, 지금 동쪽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는 땅인데 이렇게 갈라지고 보니 나중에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난 다음에 너희 자손들이, 너희 후손들이 너희 왜 우리처럼 예배 드리냐, 너희와 우리는 다른데 왜 그렇게 예배 드리냐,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처럼 성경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너희랑 우리랑 상관 별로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어, 이십사 절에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너희가 무슨 권리로 예배드리냐 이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성전에 가시잖아요. 마지막 일주간에 성전에 올라가셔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냐면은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그 상들 다 둘러 엎으시고 그랬다는 거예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하나님의 집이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쫓아온 이들이 있었습니다. 사리, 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리더, 지도자들이 어, 쫓아왔어요. 그러면서 무슨, 무슨 얘기를 하냐면 당신이 무슨 권리로 이렇게 하느냐라고 목소리를 높여요. 예수님을 힐난합니다. 자, 예수님은요, 성전의 주인이세요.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게 이제 성전의 주인이 누가 되는 겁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두개인, 바리새인. 왜? 그들이요 성전세를 받았거든요. 성전세 받다 보니까 자기들이 주인인 줄 아는 거예요. 권리를 자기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똑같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혼돈이 있을 수 있고, 지금 서쪽 지파, 세 지파 사람들에게 너희는 왜 예배드리냐? 이렇게 하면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얘기에 대해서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에 보면 이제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아멘. 좋게 여겼다고 그랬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성도들의 모습이에요. 어, 그 얘기 들으니까 어, 맞네. 어, 우리는 그 생각을 못했네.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네. 여러분, 지금 이 세 지파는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하는 겁니다. 제가 어릴 때에, 특히 중학교 때에 저를 담당했던 교회 학교 전도사님이요, 항상 그런 얘기를 꼭 기도 때마다 했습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위해서 기도해라. 중학교 일 학년에 제가 너무 또렷이 생각나요. 너희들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 너희들, 어, 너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 그때요, 제가 무슨 중학교 일 학년짜리가 그런 거를 뭘 생각했겠습니까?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전혀 생각을 못할 개구장이 때잖아요. 코 걸릴 때 아닙니까? 근데요, 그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요즘에 너무 많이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담당했던 전도사님뿐만이 아니라 제 주변에 있었던 신앙의 어른들은요, 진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위해서 기도했더라. 그러니까 수련회를 갔는데 강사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고 또 소그룹 선배들이 그 얘기를 하고 분위기가요, 다 그랬어요. 다른 교회도 부흥회 가서 가서 보니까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구체적인 시간들을 위해서 기도케 했어요. 이게 한국교회의 저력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일들에 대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현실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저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이 모습을 보면서 그 일이 떠오른 거예요. 성도는 무엇이냐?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내다 볼 수 있는 이들이 성도예요. 왜 그렇지요? 하나님은요, 영혼의 시간 가운데서 천년을 하루같이 보시는 분이에요. 그 넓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면서 성도는요, 당연히 그분의 시야를 확보하게 됩니다. 어제 제가 사람이 가시거리가 다 틀리다, 가청거리가 다 틀리다. 나이가 들어가면은요, 이 가시거리가 좁아집니다. 저희 어머니가 참 안타깝게도 이 가청거리가 너무 좁아지셔서 아예 못 들으세요. 사람은 그렇게 한계 안에 갇히게 되는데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귀로 듣고 보는 것은요, 영적인 거라서 더 넓어지는 거예요. 육신은 좁아지고 좁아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는요, 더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죄송하지만 <laughs> 제 자녀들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벌써 제 학생 때 기도해놨기 때문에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요, 이 민족의 장래를 죄송하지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 기도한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혼란히 합니다. 진짜 혼란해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이 고난과 고통의 연단의 시기인 거예요. 이 연단의 시기를 잘 통과하면 이 민족이요, 정금같이 나와요. 우리 자녀들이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반드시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예요. 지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세 지파 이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신 것이. 여러분 보세요. 여호수아의 이 귀한 말씀은요, 그저 가나안 땅 정복하는 거 이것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준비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 하루를 맞이할 때 우리도 그냥 맞이하면 안 되고 준비해야 하는 거예요. 왜 손을 들고 자꾸 제가 여러분들 손 들고 기도하고 손 들고 찬양하러 하겠습니까? 우리 본성은요, 그냥 하루를 맞이한다고요.
찬양해도 노래해도요. 제가 보니까 트로트 뭐 태진아나 손을 흔들면서 이렇게 노래를 하지요. 우리는 본성에 취해서 그냥 내 흥에 겨워서 노래하는 것뿐이라니까요. 앞에 트로트 가수나 <laughs> 그 회중을 보면서 손 흔드는 거예요. 왜? 트로트 가수들은요, 앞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노래하더라고요. 자세가 틀리더라고요. 그게 사실은 우리 민족성이거든요. 함께 한다는. 예배자는요, 그 모습 더 나갑니다. 내 앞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자꾸 손을 드는 거예요. 내 흥에 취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심으로 나는 감사하며 살리라, 나는 찬양하며 살리라, 기뻐하며 살리라 처음부터 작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 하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배, 그러기 때문에 하루를 그냥 맞이하는 게 아니라 그 자세를 하고 준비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 그 준비한 다음에 그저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전으로 거룩한 싸움에 동참한 것뿐이에요. 그게 되게 짧습니다. 진짜 싸운 것은 육 장부터 십이 장까지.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뭡니까? 땅의 분배라니까요. 분배가 더 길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다 분깃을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분배가 끝났어요. 이제 우리가 일상으로 살아가요. 그러면 그 시간에 뭘 해야 되냐면 그게 편안의 시간 아닙니까? 분배하, 싸우고 이럴 때는요, 긴장해야 되고 두려워할 때잖아요. 힘들 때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에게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진짜 두려워함이 끝났어요. 지금 이제는 내가 누릴 때잖아요. 그럼 편안해요. 그때 위기가 온 겁니다. 그때 사람은요, 편안하면 교만해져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 인간의 두 가지 심성이 뭡니까? 두려울 때, 아, 저, 어, 이렇게 불안하고 초조하고 전쟁의 때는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잖아요. 두 번째, 편안할 때는 교만해요. 욕망에 사로잡힙니다. 욕심 부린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변하지 않아요. 욕심 부릴 때, 편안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두려워해야 돼요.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그게 경외예요. 여기 지금 요것만 이야기하고 마칠 건데 이십오 절 아, 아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아멘. 여기 여호와 경외, 이 경외가 예배의 언어입니다. 이게 두려워한다는 뜻이에요. 편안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평안이 계속 지속된다는 겁니다. 그걸 깨닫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평상시에 살아가는데 시간이 지나가서 이제 다른 지파들이 너희가 우리와 왜 예배 드리느냐, 너희 분깃이 없다. 이때 분깃은요, 영의 분깃이에요. 기업, 그런 뜻인데 예배할 권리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예배함이 땅 분배받는 것보다 더 귀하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서 내 자손들이 그것 잊어버릴까 봐 제단을 세웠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 우리 자손들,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가 까맣게 하나님의 예배함을 잃는 것, 그거는 제일 두려워할 거니까 지금 내가 경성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걱정하고 그렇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요, 좋은 것 최고로 누리잖아요. 최고로 누립니다. 그거 인정하자고요. 그러면 이런 좋은 때에 앞으로 십 년 후에 우리 자녀들이 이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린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없어요. 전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거 생각하면 너무 답답하고 힘들어요. 나처럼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 못 드리는 시간들 갑자기 올 수 있습니다. 코로나 때 경험해 봤잖아요. 여러분, 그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여기에 마음을 두면 하나님이 다 역사하셔요. 여러분들이 잘 살 수 있는 것은 여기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풍성하게 하시고 다 역사하세요. 우리가 걱정하고 기도할 것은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 예배 드리지 못하는 자녀 세대, 그게 오지 않도록, 그 시대가 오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